정서진에서 제67회 식목일 행사가 개최됐습니다. 인천국제교류센터가 법무부 사회통합 프로그램을 위탁 운영합니다. 인천교통공사가 신개념 안전알림이 서비스를 실시합니다. 4월 9일 minttv 뉴스 시작합니다. 첫 소식입니다. 누구나 1년에 꼭 한 번은 자연의 소중함을 생각해보게 되는 날이 있죠. 바로 4월 5일 식목일인데요. 식목일을 기념해 정서진에서는 식목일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보도에 이혜진 기자입니다.
4월 5일 식목일을 맞아 아라 인천 여객터미널 아라빛섬 정서진 광장에서 제67회 식목일 나무 심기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인천시와 서구청이 공동으로 주관한 이번 행사에는 많은 기관들이 함께 참석해 여러 수목들을 직접 심으며 식목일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겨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보람되고 뭔가 식목일 그냥 지나치기 쉬운 날인데 기념이 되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도 우리 산림이 조금 아직도 더 많이 동참을 해야 되죠.
또한 이번 행사에서는 나무 심기에 참여한 모든 사람들이 작은 꽃 화분을 나눠 가지며 녹색 도시를 만들기 위해 모두가 동참하는 분위기를 확대해 나가자고 약속했습니다. minttv 뉴스 이혜진입니다.
인천국제교류센터가 법무부 사회통합 프로그램 운영기관으로 위탁 선정됐습니다. 6월 초까지 앞으로 3개월간 첫 번째 교육을 진행한다고 하는데요. 오병민 기자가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법무부 사회통합 프로그램이란 이민자들에게 한국 생활의 적응과 융화를 돕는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0단계부터 4단계의 한국어와 한국 사회 이해 과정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모든 지정 교육 시간을 이수하면 국적 취득 시 필기 시험이 면제되는 법무부 공인인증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이 법무부에서 인정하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향후에 취업을 하실 때에도 좀 한국어 능력에 대해서 인정을 받으실 수 있는.
인천국제교류센터는 인천의 제1거점 운영기관으로 선정돼 2013년 말까지 교육과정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지난 3월 교육을 시작으로 연말까지 총 3차의 교육을 진행할 예정이며 향후 법무부 홈페이지를 통해 교육 참가자를 추가로 모집할 예정입니다. 한편 인천국제교류센터는 이 밖에도 외국인 근로자 위로 지원 사업을 위탁 운영하는 등 이주민 정주 여건 개선을 위해 다양한 사업을 전개해 나갈 방침입니다. minttv 뉴스 오병민입니다.
요즘 낙후된 시설 관리로 인한 사고가 늘어나고 있는데요. 하지만 일일이 점검하기엔 아무래도 한계가 따르겠죠. 인천교통공사에서 이런 문제를 해결하고자 시민이 함께 참여하는 안전예방 서비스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인천교통공사가 신개념 안전예방 시스템인 안전알림이 서비스를 실시합니다. 이번에 실시하는 안전알림이 서비스는 시민이 휴대폰을 활용해 안전점검 활동을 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대중교통 이용 시 파손되거나 낙하 위험이 있는 시설물을 발견하게 되면 시민이 직접 신고해 교통공사가 24시간 내에 처리하는 안전예방 서비스입니다.
인천 1호선이라든가 인천 터미널, 버스, 그다음 콜택시 등을 이용하시면서 파손된 위험물이라든가 시설물이 발견이 되면 휴대폰을 통해 가지고 문자 또는 사진으로 전송을 해주면 저희가 확인하고 24시간 내에 처리하는 시스템입니다.
인천교통공사는 이번에 마련된 안전알림이 서비스를 통해 한계가 있던 안전점검 활동 범위를 시민에까지 확대함으로써 한 차원 높은 안전관리 체계를 구축하고 시민들이 보다 안전하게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기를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인천시립무용단 정기공연인 인천 대나래가 오는 27일 인천종합문화예술회관 소공연장에서 펼쳐집니다. 이번 공연은 전통마을 축제의 근원인 나래를 현대적으로 되살려 신명과 흥뿐만 아니라 제의적 의미를 구현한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겨우내 가동을 중단한 채 잠들었던 수봉폭포가 새봄을 맞아 본격적인 가동이 시작됐습니다. 수봉폭포는 전국 최대 규모의 인공폭포로 금강산 일부를 축소 재현한 것으로 수봉공원을 찾는 이용객들에게 활력이 넘치는 볼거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인천광역시립박물관이 온 가족이 참여하는 체험 프로그램 박장대소 토요일을 신설했습니다. 전통 도자기와 옛 그림을 주제로 전시실 교육과 체험활동 그리고 가족 간의 토론 기회를 제공할 이번 프로그램은 오는 14일 진행될 예정이며 무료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4월 9일 minttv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